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현재 제주를 제외한 곳곳에는 먼지 농도가 다소 높은 상태입니다. 다음은 서울의 동별 미세먼지 실황입니다. 현재 서울은 대체로 공기질이 깨끗한 상태인데요. 그중 마장동과 잠원동, 거여1동이 가장 공기질이 깨끗하고요. 방이2동과 도봉1동, 암사2동은 공기질 무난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맘때 추위를 보이겠지만 점차 추워져 주말에는 평년보다 다소 춥겠습니다. 또한 설날인 화요일에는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울릉도와 독도에는 비가 조금 오다가 그치겠고요. 곳곳으로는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 서울, 경기와 충청, 전북과 대구를 중심으로는 대기오염물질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WHO 기준으로 서울, 경기와 충청은 한때 나쁨 수준, 그 밖에 전국은 보통 수준이 예상됩니다. 한편 환경부 기준으로는 전국 먼지 농도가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당분간은 중서부와 대구를 중심으로 공기질이 탁하겠고요. 내일은 전북도 공기질이 좋지 못하겠습니다. 한편 설날인 화요일에는 전국 모두 공기질이 탁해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